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고의 미니 4DRC 카메라 드론을 찾고 계신가요? 새 미니 4DRC 카메라 드론을 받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러 오신 것이 맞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에서 최고의 미니 4DRC 카메라 드론 다섯 가지를 리뷰할 것입니다. 각 제품을 모두 확인하시고 개인적인 취향, 리뷰, 주문을 기반으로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한 번호, 제품명, 울트라 HD 사케이 와이파이 미니 카메라 천팔십 피 휴대용 디지털 비디오 레코더 경찰 소형 bodycam night vision 스포츠 디브이 자전거 캠코더 일. 고화질 사케이 지원 및 천팔십 피 full HD 영상 녹화로 생생한 장면 기록. 이. 와이파이 연결 기능 탑재로 실시간 영상 전송 및 원격 조작 가능. 삼. 백팔십 도 회전 렌즈 설계로 다양한 각도 촬영에 최적화. 사. 적외선 야간 투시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촬영 가능. 모션 감지 기능 내장으로 움직임 발생 시 자동 녹화 시작. 육. 루프 녹화 지원으로 저장 공간 부족 시 자동 덮어쓰기. 칠. 소형 경량 디자인으로 bodycam, 자전거 캠 등 다목적 사용 가능. 팔. 마이크로 에스디, 티에프 카드 사용 가능. 내장 메모리 없음. 구. 코어 브랜드의 신뢰성 있는 씨모스 센서 기. 두 번호, 제품명, 샤오미 미지아 V 팔십팔 팔케이 듀얼 카메라 드론, 무지향성 장애물 회피 쿼드콥터, 팔케이 초고화질 듀얼 카메라와 삼 축 짐벌로 전문가급 항공 촬영이 가능합니다. 무지향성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안전하고 정밀한 비행을 지원합니다. 최대 비행거리 만 육천 미터, 최대 비행시간 삼십 분으로 장거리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광학, 전자, 짐벌 삼 중 이미지 안정화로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피에스 내장과 오 점 팔 기가헤르츠 주파수로 실시간 정밀 제어 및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풍속 십 킬로미터 퍼 아워 이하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한 내풍 설계입니다. 탈착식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로 편리한 교체 및 장시간 비행을 보장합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사용 가능한 모델로 칠 세 이상 권장 연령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브랜드 정품으로 고품질 항공 촬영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세 번호, 제품명, Ubox 미니 포지 보안 카메라, SIM 카드 또는 와이파이, 울트라 HD, 삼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 일. 소니 센서 기반 오엠피 씨모스와 천팔십 피 full HD 화질로 선명한 영상 감시를 지원합니다. 이. 백칠십 도 광각 단일 렌즈로 넓은 시야 확보, 박스형 컴팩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삼. 삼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 내장 배터리와 저전력 설계로 장시간 연속 감시가 가능합니다. 사. 모션 감지 에이아이 기능과 컬러 야간 투시 기능으로 보안 의심 상황을 즉시 감지하고 녹화합니다. 오. 와이파이 모델은 마이크로에스디, 티에프, 카드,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장착 가능하며 이유, 유에스 four G 버전은 SIM 카드와 티에프 옵션을 모두 지원합니다. 육. 아이 네 번호 제품명 와이파이 미니 카메라 천팔십 피 휴대용 디지털 삼백육십 도 회전식 비디오 레코더 bodycam 적외선 야간 스포츠 디브이 라이딩 캠코더 일. 천팔십 피 full HD 고화질 영상으로 선명한 녹화 지원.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렌즈로 다양한 촬영 각도 확보. 삼. 와이파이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실시간 연결 및 제어 가능. 사. 적외선 야간 투시 기능 탑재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촬영 가능. 오. 소형 바디 디자인으로 휴대 간편, 라이딩 및 스포츠 촬영에 적합. 육. 씨씨디 센서로 안정적이고 깨끗한 영상 품질 제공. 칠. 마이크로에스디 티에프 카드 사용 지원. 내장 메모리 없음. 팔. 루프 녹화 및 실시간 감시 기능 가능. 구. 신뢰받는 더블유디스티미프 브랜드의 다기능 미니 디브이캠. 다섯 번호 제품명 소니 이미지 센서 차량용 디볼 울트라 에이치디 천팔십 피 캠 사케이 듀얼 렌즈 집스 와이파이 S 지원 블랙박스. 일. 소니 아이맥스 삼백이십삼 센서 탑재로 선명한 이천팔백팔십 엑스 이천백육십 울트라 HD 고화질 영상 제공. 이. 전방 실내 사케이 듀얼 렌즈로 광범위한 백칠십 도 시야각 지원. 삼. 와이파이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실시간 확인 및 설정 가능. 사. 외장 지피에스 및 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 안전 주행 지원. 적외선 나이트 비전과 움직임 감지로 낮밤 구분 없이 녹화 가능. 육. G센서, 디지털 줌, 디스플레이 회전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 탑재. 칠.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마이크로에스디 카드 지원. 클래스 십 이상 권장. 팔. 숨겨진 설치 방식과 소형 엘시디로 깔끔한 인테리어 유지. 구. 노베이텍 칩셋 기반 H 이백육십사 코덱으로 효율적 저장 및 재생 가능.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